<clears throat> 창 끝에 걸리면은 맨날 버그 저게 안 잡혀. 그럼 후질이라도 없애주든가 씨. 로라스 목숨을 건
이 몸 앞에서 버텨봐라.
기묘한 모험.
할 수 있다면 말이지.
<clears throat>
오케이.
나쁘지 않았어요? 나보다 강하네.
잠깐만, 로라스 정말 기묘한 모험하고 있는데 <laughs> 정말 기묘한 모험하고 있는데.
로라스 가자, 가주자.
아니 살려주려고 틀어 막으러 왔어.
알았다.
씨발 저게 어떻게 살아온 거야 대체.
모조리 쓰러지지.
데레온, 데레온.
힘들어요. 궁금하세요? 좀 괜찮네요. 나쁘지 않았어요?
진영을 막아뒀다. 상대가 진입 못하게 막았다. 아 씨발 레오가 굶기고 있으면 뭘로 진입할 건데.
내 앞을 가로막지 마라.
효과 뭐였지? 안 봤는데.
트로퍼 전지였을걸? 전지 아니면 공치.
이게 뭐야?
공치네.
너 왜 살았냐?
우주 횡단 이니시.
<laughs> 저게 왜 살았는지 몰라 아무도.